오늘 우리 K증시는 또 미강 한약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했습니다. 미강 한약이 뭔 보약 이름이냐고요? 아니요. 미국 증시는 강한데 한국 증시는 약하다. 이걸 네 글자로 줄이면 미강 한약입니다. 절대 몸에 좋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오늘 새벽 미국에서 다우랑 S&P 500 지수가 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고, 이제 다음은 나스닥 차례라고, 나스닥 사상 최고치가 이제 간다고 막 지금 들떠 있는 상황에서 우리 K증시는 오늘도 2차 전지가 다 말아먹어 버렸습니다. 이게 미강 한약이 아니면 뭐라고 표현이 되겠습니까? 하여간 지금 미국은 또 유동성의 향기가 막 전해지면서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이 또 흥분을 막 하기 시작했는데, 그럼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이 감기 걸린다 이런 표현대로 미국에서 돈을 풀면 당연히 그게 우리 K증시에도 흘러 들어오는 건데 왜 우리는 또 이 모양이냐. 그건 바로 멀쩡한 실적 발표를 실적 시즌 다 끝나버리는 2월 7일로 멀찌감치 미뤄서 잡은 에코프로 그룹에다가 가서 따지셔야죠. 자, 그럼 이제 연준 FOMC 결과가 아직 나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월가에서 유동성의 향기가 진동을 한다는 이 얘기가 과연 뭐냐. 우선 올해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재선이 안 되면은 100% 감옥에 가게 생긴 바이든이 또 나선 걸로 저는 보는데요. 오늘 새벽 갑자기 미국 재무부가 1분기 국채 발행 규모를 대폭 줄인다고 발표를 하면서 월가에서는 그 primary dealer라고 미국 재무부하고 정부랑 연준까지 직접 거래하는 이 primary dealer들이 이제 월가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미 국채 발행에 갖다 박을 돈을 증시에서 가용할 수 있다 이렇게 환호를 했습니다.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은 미국은 이미 뭐 사람으로 치면은 마통, 마이너스 통장 한도가 다 차가지고 뭐 담보대출, 신용대출 그리고 거의 뭐 카드깡에다가 신체 포기각서급의 각종 채권들까지 막 잡아돌리면서 이제 빚을 돌려막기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원래 재무부가 올해 1분기에만 8,160억 달러를 조달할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이번에 7,600억 달러, 그래서 560억 달러를 아낀다고 미국 재무부에서 깜짝 발표를 한 겁니다. 그 다음 이제 2분기에는 이번 1분기에 3분의 1 수준으로 2,020억 달러만 조달하면 된다고 이렇게 또 예상치를 공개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작년부터 계속 그 민주공화 양당이 부채 한도 협상을 통해 가지고 미국의 재정 건전성을 개선한 결과다. 그래서 이제 재무부가 뭔 이제 채권 발행할 때마다 월가 primary dealer들이 요걸 다 받아줬어야만 했는데 그 부담이 올해 급격하게 감소가 된다 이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의문이 드는 게, 아니 바이든이 올해 11월 5일 날 미국 대선에서 이제 재선이 되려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각종 보조금이나 복지나 이런 데다가 돈을 많이 풀어야 되는데 그래야 지지율을 올릴 수가 있는 건데 왜 갑자기 미국 정부가 저렇게 차입 규모를 대폭 축소하는 거냐. 이게 바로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긴축 종료의 시그널이다. 그래서 바이든이 지금 이제 공화당이나 트럼프로부터 매번 공격당하는 게 니네 그 코로나 핑계로 해가지고 그때부터 전부 빚으로 미국 경제 지탱해 왔다고 이런 좀 비난인데 여기로부터 자연스럽게 벗어나면서 대신 그 돈을 연준으로 하여금 QT 종료하고 금리 인하로 풀게 만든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이제 일상에서 설이나 명절 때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갈 때 아빠가 일부러 옷도 좀 허름하게 입고 차도 좀 오래된 거 타고 가고 그래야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경제적으로 좀 보태줄 그럴 기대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사실 아빠는 그렇게 하면서도 대신 엄마가 <laughs> 차도 좋은 걸로 바꾸고 우리 용돈도 좀 더 주고 이렇게 이제 역할을 분담을 하는데, 왜냐면 사실 할아버지 할머니 눈에 엄마까지는 잘 안 띄니까 이게 더 좋은 방도가 될 수 있다. 이런 정말 저 개인적으로 우리 가정사를 <laughs> 담은 이런 분석입니다. 여기다가 또 올해 이제 미국 대선 앞두고 워싱턴 의회도 지금 마음이 급한 거는 마찬가지인데 민주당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 의원을 비롯한 3명의 중진 의원들이 아예 대놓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한테 금리 인하 서두르라고 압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명분은 당연히 민생이고요. 요 엘리자베스 워런은 일단 그 워런 버핏하고 같은 워런 이름을 써서 그런가 하여튼 뭔가 <laughs> 좀 부티가 나는 그런 분위기라고 하면 제가 좀 너무 속물이죠. 하여간 지지난 대선 때 이 엘리자베스 워런이 힐러리 클린턴하고 맞붙었던 진짜 민주당에서 거의 최고위급 인물이고, 이분이 하버드 로스쿨 나와가지고 로펌에서 회사법, 특히 이제 기업 청산 그 전문 변호사였고 경제학에도 그래서 나름 조예가 깊은 인물인데요. 근데 이번에 주장하기를 지금 미국 부동산 시장이 고금리 때문에 이제 집주인들이 힘들고 그럼 또 임대료를 올려가지고 그거를 임대료 인상으로 전가시켜서 서민들이 또 살기 힘들어진다. 그래서 연준 의장은 이런 걸 모른 척해서는 안 되고 빨리 금리 인하를 서둘러라. 이렇게 공개적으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한테 서한을 띄우고 기자회견을 하고 나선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연준 대변인실은 일단 서한 잘 받았고 곧 응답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제 바로 내일 미국 시간으로 연준 FOMC 회의 결과가 발표되는데 만약 이 자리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 의원을 비롯한 여당 인사들의 지적에 직접 반응을 할 것인가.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에서 그런 나는 지적에 대해서 깊이 공감을 한다. 뭐 요 정도 코멘트만 해줘도 지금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은 이미 다 포기했던 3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의 화려한 어떤 부활을 보게 될 거다. 그래서 지금부터 막 저렇게 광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간밤에 환율도 안정권으로 이제 뚝 떨어졌는데 오늘 우리 K증시에서는 요걸 또 살리지 못했다는 게 많이 아쉽죠. 그래서 이런 월가 유동성 파티의 초대장이 태평양을 잘 건너오다가 중간에 물에 빠져버린 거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또 그놈의 2차전지 그 또 차전지 실적 우려 때문이었는데 오늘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실적 발표했는데 여기도 4분기 영업이익 62억 적자 찍었습니다. 근데 지난 3분기에 이제 70억 흑자가 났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118억 흑자를 예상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 62억으로 완전히 뒤통수를 세게 후려쳐버린 거죠.
또 여기다 오늘 현대차 기아도 하루 종일 대량 매도세에 몸살을 앓았는데요. 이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 최대 그리고 세계 1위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 먹고 있는 CATL이 배터리 교환 법인을 설립했다는 소식이 오늘 나온 건데요. 벌써 이제 제목에서부터 차량 공유 약간 이런 분위기가 올라오죠. 그럼 이제 저가 전기차 이쪽으로 결국 힘이 실리는 거니까 우리 현대차 기아에서 만드는 나름 value가 좀 있는 전기차는 또 중국 경쟁 업체들한테 밀릴 수밖에 없는 이런 이제 정황인데, 우선 중국 증권일보라는 데 뜬 기사를 이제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면은 CATL 그 닝더스다이가 중국의 우버라고 불리는 디디 그 계열사 중에 샤오쥐 에너지라고 있는데 여기랑 합작법인을 설립했는데 이게 배터리 교환을 주 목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미 샤오쥐 에너지는 그 디디 전기차 택시를 지원하는 차원에서 작년 2023년 한 해에만 중국 내에 90개 이상 지역에서 6억 7천만 건의 충전 서비스를 기록했는데 이번에 CATL하고 손잡고 전기차 충전 서비스를 넘어선 배터리 교환까지 영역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이 디디 소속의 전기차 콜택시에 배터리 충전이 아닌 배터리 교환을, 그러니까 이제 충전 시간보다 배터리 갈아 끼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이것도 심지어 소요 시간을 3분에서 최대 5분 이내로 설정을 하고 중국 내의 배터리 교환 네트워크 최적화를 위해서 양사가 협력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 내연기관차 기름 넣는 시간하고 비슷하고요. 대신에 이런 배터리 교환 서비스가 전면적으로 보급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전기차 한 대당 배터리도 딱 한 개, 이게 아니라 이제 전기차 한 대의 배터리는 두세 개까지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겠지만 대신에 2차 전지가 이제 뭐 에너지 효율보다는 가격 경쟁의 그런 우위가 더 강화되는 거죠. 왜냐면은 뭐 귀찮게 충전하고 그러는 것보다 그냥 배터리 수시로 갈아 끼는 식으로 하면 되니까 LFP든 뭐든 좌우지간 인프라만 잘 깔려 있다고 전제를 하면은 무조건 배터리 값이 싼 게 더 편하다 이거죠. 런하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광고가 이제 들어왔는데, 가은 뭐 하고 있었어? 아, 영상 보고 있었구나. 오늘 영상 조회수 잘 나오는 것 같던데.
오빠, 인터넷 오래돼서 너무 느린데 바꿔야 하지 않아?
아, 진짜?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 놔두면 최대 77만 원까지 손해인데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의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 TV 최대 47만 원, 정수기 최대 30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 원 당일로 받을 수가 있어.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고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네?
진짜 1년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하다니까 편하게 전화해봐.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대.
10시까지? 대박이다. 아정당 18만 유튜브 채널 구독만 해도 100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에 참여도 가능하니까 우리 구독하고 휴대폰도 받아보자.
아, 원래 커플끼리는 주식도 추천해주는 거 아닌데.
오빠가 주식 저번에 추천해준 거 나 망했잖아.
아, <laughs> 근데 내가 아정당만큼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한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우선 우리 K증시는 연준 FOMC 회의가 있는 주간치고 좋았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결자 해지 차원에서 FOMC 끝나고 성명서 발표 나면 그때부터 이제 불확실성 해소의 랠리가 불이 붙는 것인가. 지금 미국 분위기도 괜찮고 말이죠. 근데 모간 스탠리는 연준 금리 인하가 앞당겨지면 분명히 연준에서 다른 핑계를 댈 거기 때문에 이게 걱정이다, 이렇게 분석하는데, 이제 앞에 보신 뭐 미국 대선 앞두고 바이든이 재무부 뒤로 슬쩍 빼놓고 연준을 앞세워가지고 돈 풀라고 지금 뭐 구박을 하는 건데, 이게 아니더라도 이제 미국 여당인 민주당에서 그 중진 의원들이 금리 인하 압박을 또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외부 요인에 연준이 굴복한다는 이미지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조기 금리 인하의 어떤 명분으로다가 경기 침체 내지는 경기 둔화가 임박했다는 이런 걸 제시한다? 그럼 이제 이게 결코 증시에는 호재가 아니다. 이게 바로 모간 스탠리 리서치의 주장인데요. 사실 연준의 독립성은 뭐 매번 미국 대통령마다 약간 공치사 개념으로 항상 주장을 하는 건데, 이제 그러면 연준이 경기에 대한 우려로 금리 인하한다고 나설 때도 바이든이 그걸 뭐 굳이 막지는 못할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도로 기어 올라간다고 하면은 연준 통화정책이 사실상 실패한 거라는 이런 목소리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여간 여러 가지로 미국 경제가 좀 안 좋아진다는 전제가 지금 필요한 상황 같아요. 근데 당장 이번 주 금요일에 또 고용이 대박이 나면은 어쩌죠? 자, 오늘은 모처럼 외국계 리포트를 좀 준비했는데요. 제가 작년 말부터 계속 올 연초 조심하라고 1월 효과 뭐 이런 거에 괜히 들떠가지고 K증시 당장 1월 달에 보릿고개 올 건데 섣부르게 저가매수 들어갔다가는 물린다고 내일 뉴스에서 계속 얘기했잖아. 그래서 외국계 리포트도 한동안 좀 자제를 했는데 이제는 드디어 썰물이 좀 지나고 밀물의 조짐이 보이고 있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JP모간이 우리 K증시에 가장 호의적인데 웬일이야? 우선 LG에너지솔루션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 47만 5천 원. 다음 SK 하이닉스 역시 투자 의견 overweight의 목표가 17만 5천 원. 다음 이제 이름이 비슷한 모간 스탠리는 SK 하이닉스 목표가 21만 원에 삼성전자는 9만 5천 원으로, 그 다음 LG 이노텍은 목표가 28만 원으로 콜했습니다. 그 다음 HSBC는 와, 이거 진짜 서프라이즈인데 하이브 목표가 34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 다음 UBS는 아예 K증시 테크주들에 대해서 완전히 백화점식으로다가 쭉 분석을 했는데 여기 2차 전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기차 자체가 사실 이제 IT의 영역이니까 거기 들어가는 배터리도 서브 섹터로 분류를 하는 거죠. 그래서 UBS 코리아 테크 일단 매수 의견을 보면은 삼성전자 10만 4천 원, 삼성전기 19만 원, LG 이노텍 29만 원, 원익 머티리얼즈 3만 8천 원, SK 하이닉스 17만 5천 원, 유진테크 5만 6천 원, SFA 3만 7천 원, 삼성 SDI 60만 5천 원, LG 에너지 솔루션 54만 3천 원, LG화학 80만 4천 원, SK 이노베이션 20만 7천 원, SKI 테크놀로지 10만 원 이렇게 목표가. 와, 진짜 인심 한번 후하네요.
그 다음 이제 중립에는 LG전자 목표가 10만 3천 원, 파트론 목표가 8,700원, 그 다음 포스코 퓨처엠 목표가 28만 원에 이제 투자 의견 여기까지가 중립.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무리 이렇게 후덕한 UBS도 K증시에서 얘네들만큼은 꼭 좀 후드려 패줘야 되겠다. 그래서 매도 의견에 딱 두 종목이 올라왔는데 이게 바로 LG 디스플레이 목표가 9,500원. 와, 진짜 찬바람 세게 부네라고 하다가 그 다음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목표가 18만 5천 원. 와, 이건 거의 드라이 아이스 수준으로 진짜 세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LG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맥쿼리 증권에서 목표가를 오늘 7,800원으로 후려쳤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맥쿼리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목표가 110만 원의 투자 의견 아웃퍼폼, 즉 시장 수익률 상회로. 반면에 UBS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목표가를 99만 원. 그래도 투자 의견은 매수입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중국 상해지수, 홍콩 항생지수 다시 또 꺾여 버렸는데요. 중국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증시의 레스큐 패키지, 우리말로 구출작전한다. 그리고 인민은행이 금리 인하한다. 거기다가 중국 금감원에서 기관 공매도 그리고 일일 단위로 순매도도 감시하겠다. 별수를 다 써도 지금 헝다 청산 명령 그 결정 내려진 것 때문에 데미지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또 시장에서는 다음 타자가 누구냐 이런 이제 살생부가 또 돌아다니는데 지금 벽계원 그 컨트리가든 여기가 또 자빠질 경우에는 상업용 부동산까지 큰 여파가 있을 거라고 걱정하고, 그래서 지금 그 컨트리가든이 대규모 해외 부동산 자산 매각에 돌입을 했다는데요. 근데 지금 미국도 유럽도 캐나다도 금리가 다 정점인데 이걸 누가 그렇게 이제 쉽게 받아갈 수가 있겠냐고. 그 와중에 오늘 나온 홍콩 12월 주택 가격이 8개월 연속 하락세에다가 심지어 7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이게 그 2003년도 사스 그때 이후 최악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한 올해 역시도 홍콩 부동산 경기는 반등이 힘들 것이라는 전망도 이어지고 있다네요. 근데 이 홍콩 부동산 시장이 왜 중국 경제하고 증시까지 중요하냐면은 글로벌 투자 자금이 중화권에 들어오는 가장 그 입구 출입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홍콩 부동산 쪽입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위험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은 드디어 1월의 마지막 거래일 31일 수요일인데요. 내일 이제 한국의 여러 경제지표 발표가 있는데 일단 2023 연간 산업활동 동향. 여기서 이제 작년 12월 그러니까 연말로 갈수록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이 세 개의 수출 주력 분야가 과연 어떻게 희비가 엇갈려냐 이게 중요하겠고, 다음 내일 북한 경제 리뷰 1월호 이게 공개되는데 지금 진짜로 북한 경제 상황이 심각한지 또 얼마나 이게 오래 갈지 이게 K증시 결국 방산 그리고 이제 생필품 관련주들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다음 내일 수요일 이제 정부에서 제2차 AI 일상화 현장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이제 설 앞두고 주로 이제 다양한 연령층의 인공지능이 침투를 하려면 역시 이걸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챗 GPT 기술이 핵심이라고 저는 보고요. 다음 내일 정부가 국내 최초 액화 수소 플랜트 본격 가동 이 발표를 할 예정인데, 근데 요즘 2차 전지가 조금 실적 우려로 주춤하는 틈을 타서 수소 관련해서 다시 이제 관심이 고조되고 있고, 또 내일 산업부는 2024년 미래차 초격차 기술 개발과 해외 시장 개척 지원 공고를 내는데, 이것도 역시 뉴스에 도배되기 좋은 주제죠. 사실 미국 다음 대통령이 뭐 바이든이든 트럼프든 하여튼 누구든 간에 기존에 약속했던 우리 K배터리 관련 투자와 지원은 양아치처럼 뒤집지 말고 계속 유지를 해야 그게 진짜 기축통화국 그 미국의 품격이죠. 다음 내일 정부가 희토류 산업 생태계 지원을 위해 국제표준화 주도라는 보도자료도 공개 예정입니다. 이어서 내일 수요일 환경부가 야생 멧돼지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관리 현장 점검에 나서는데요. 이제 설 연휴 앞두고 가축 방역에 또 이제 중요한 시기가 다가옵니다. 그리고 내일 농식품부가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 본격 추진. 요거는 사실 식료품 인플레이션 때려잡기 위한 그 묘책이고요. 아시다시피 이쪽 그 농산물 카르텔, 유통 카르텔, 도매시장 이쪽이 정말 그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엄청난 세력인데 요걸 온라인으로 좀 견제하겠다. 그러면 이제 또 대량 구매가 가능한 F&B 급식이나 밀키트 관련 기업들, 그리고 또 이제 간편 결제 요쪽도 수혜죠. 다음 내일 수요일에 중기부가 모태펀드 관련 벤처 투자업계 간담회를 개최하는데, 이거는 증시에서 당연히 창투사, 무슨 무슨 벤처, invest 이런 업종. 사실 작년 그 고금리 상황에서도 오히려 여기는 잘 먹고 잘 살았죠. 그리고 내일 증시 일정은 삼성전자가 내일 4분기 확정 실적 발표를 하고, 지난번에 나왔던 건 잠정 실적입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기랑 삼성물산도 내일 실적 발표고, 그리고 또 이제 순살 아파트라는 말을 유행시킨 GS건설도 내일 실적 발표입니다. 그리고 내일 중국이 1월 제조업, 비제조업 PMI 나오고요. 그리고 나면 내일 밤에 미국에서는 1월 FOMC 성명서랑 금리 결정이 이제 나오는데, 이게 우리 시간으로는 목요일 새벽 4시. 그리고 내일 뉴욕 증시 실적 발표 기업들은 퀄컴, 마스터카드, 보잉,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직접 홍보하고 다니는 비만 치료제 제조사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다국적 제약사 노바티스하고 보스턴 사이언티픽까지 수요일 미국에서 실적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